이 빨간색이 오면 뭐가 돼?
이거 지금 영상을 찍고 있다는 표시인데?
왜?
수호를 찍고 있대, 핸드폰이.
시간으로 하는 거야?
맞아.
왜?
얼, 얼만큼 찍고 있는지 여기 시간이 표시되고 있어.
이만큼 찍었다.
응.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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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만큼, 이만큼,
응. 숫자가 몇이야, 저거?
칠, 팔, 구, 십, 십오, 십육, 십사, 십사, 십오, 십육, 십사, 오, 십사, 오,
십사 호는 뭐야?
십사, 오 비행기야.
음, 고마워. 아이고, 힘들어.
꼭! 막내 이모 언제 오셔?
맛있어?
응. 막내 이모 언제 와?
음?
막내 이모. 막내 씨.
막내 씨는 누구야?
막내 씨 아는 사람들도 원래 있거든. 막내 씨 친구도 있어.
막내가 누구야?
막내 이모라는 뜻이야.
원래 엄마가 막내야.
응.
엄마가 막내야, 수호야.
막내 씨. 막내 씨.
그러면 수호는 무슨 씨야?
수호 씨.
수호 씨.
도토리 씨야.
아, 도토리 씨, 아우 힘들어. 아우, 아우, 일어나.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아니, 아니, 아니. 아우, 수호 손 지지한데 엄마 만지지 마, 그렇게. 아, 엄마 얼굴에 다 묻었어. Oh my god, oh my god, 이건 진짜 아니다, 너.
아무 말 같게 말했어.
야, 진짜. 야, 봐봐. 손 봐봐. 손 이렇게 펼쳐봐. 핸드폰 보여줘봐. <gasps> 이 손으로 지금 엄마 얼굴에, 아, 아, 안 돼, 안 돼.
야. 야. 아.
너 정말 이러기야?
야. 야.
야, 아, 옷에 닦지 마, 수호야.
야.
아, 옷에 닦는 건 진짜 아니야.
야. 야. 재밌다.
재미없거든?
재밌다.
재미 하나도 없거든?
아, 재밌어. 뭐? 아, 제대로 잘했어.
뭘 잘했어.
뭐, 잘했다 하면서 아니야.
아니야. 잘한다, 미술관.
잘했다 하면서
잘한다, 미술관.
아, 잘했다, 잘했어.
까불이.
잘했어, 미술관.
잘한다, 미술관.
잘했어, 미술관. 엄마 뽀뽀하면서 먹을까?
그래.
아이고 힘들다. 맛있어?
음, 로지 파 로지가 나갔는데 로지가 엄마 나갔는데.
뭔 소리야?
<coughs>
아, 방구 소리야? 야, 방구 소리 깜짝 놀랐네, 엄마.
엄마, 엄마 태우러 택시가 어디 온 거야?
응. 응?
엄마 태우러 택시.
아, 방구 냄새. 으, 으.